오늘은 섬집 아기를 다른 그런 다른 노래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다른 노래로 변, 변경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변형.
어, 섬, 섬집 아기를 어, 음으로 따서 만든 노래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죠.
섬집 아기 노래를 따서 만든 노래. 시작!
엄마가 술 마시 아, 아, 틀렸다.
크게.
다시.
아, 자, 다시. 아, 다시 가. 준비 시작.
엄마가 담배 필 때
비 올 때
애기 담배 먹고
처먹고
애기 엄마가 술 마실 때
저 마실 때
애기 술 처마신다.
저 마신다.
엄마가 자살할 때 애기 그걸 따라 자살하려고 할 때 아빠 함께 자살.
자살할 때 할 때 했다. 끝.